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뜨겁게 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하시는 역할들이 참 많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꿈을 꾸게 하세요. 그래서 성령의 사람들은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꿈을 꾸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비전을 보고 하나님을 위하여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생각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한 영혼을 보면서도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마음 가운데 막 품어요. 그래서 성령의 사람들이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거예요. 한 영혼을 생각하면서 그 영혼이 교회 나오지 않거나 그 영혼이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으면, 가까이 우리 부모고 우리 형제자매이기 때문에 그렇게도 기도하지만, 또 우리 자녀들이기 때문에 기도하지만, 여러분 자녀라고 기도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 마음 가운데 아, 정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안 나오면 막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간절하게 기도하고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들입니다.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선한, 어, 선한 뜻을 이렇게 품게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들을 계속 주세요. 비전을 주시고 꿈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할 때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뜨거운 믿음을 허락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작심삼일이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려고 할 때도 한두 번 딱 자리에 있다가 여러 가지 환경이 생기고 또 피곤하고 그러면 아유 내일 나가지 하고 한 번 하면서 작심삼일이 되어서 그 다음부터는 도미노처럼 두두두두두둑 넘어져서 다음에 안 돼요. 근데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그 끈기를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마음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무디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잠깐 생각해 보려고 해요. 무디. 무디는요, 아, 네 살 때 아버지가 아, 소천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소천하실 때 사랑하는 아내를 남겨두고 또 일곱 명의 자녀들을 남겨두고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심장병으로 죽게 됩니다. 그러니 이 가난한 집에 아버지가 죽었으니 어, 엄마 그리고 칠남매가 옛날에 많이 낳았잖아요. 칠남매가 주르르 있는데 이 무디가, 아, 무디가 아, 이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초등학교 오 학년을 중퇴하고 이제 생업 전선에 뛰게 됩니다. 그래서 신문 배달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근데 신문 배달을 하다가 아, 실수를 하게 되어서 신문 배달하는 것을 이제 잘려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열일곱 살에, 열일곱 살에 이제 외삼촌에 있는 보스턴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외삼촌이 그 이 구두 가게를 하고 있었는데 구두 점원으로 이 디엘 무디가 이제 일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디엘 무디가 이제 구두 가게에서 점원으로 젊은 나이에 청소년기에 학교도 못 다니고 생업 전선을 위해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외삼촌이 이제 아, 교회를 나가야 된다. 사실 어머니도 교회에 다녔지만 어렸을 때부터 잘 나가지 않았던 이제 디엘 무디가 외삼촌의 강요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교회를 나가게 된 겁니다. 근데 믿음이 있어야 제대로 나가는 거죠. 교회를 나가도 별 관심이 없고 주일학교를 가긴 가는데 거의 관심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모습을 봤던 그 교회에 중요했던 그 앞장을 넘겨놓으면, 앞장을 넘겨주시죠. 예, 에드워드 킴벨이라고 하는 선생님이 계세요. 디엘 무디에게 가장 중요했던 선생님입니다. 이 에드워드 킴벨 선생님이 주일학교에 한 아이가 왔는데, 그리고 구두가게에서 점원을 하고 있는 한 소년 어, 무디를 보면서 그 마음 가운데 정말 어, 애틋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영적인 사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킴벨 선생님이 교회를 그냥 왔다 갔다 갔다 하는 이 디엘 무디를 잡아놓고 사랑해주고 관심을 쏟고 또 구두가게 심방도 하고 또 그 영혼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킴벨 선생님의 그 사랑과 복음을 인해서 디엘 무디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 가운데 영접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디엘 무디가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꿈이 생기는 거죠. 아, 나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겠다. 그러면서 이제 교회 가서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제가 주일학교를 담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아니, 너는 아직 어리잖아. 그리고 예수님 믿은 지 얼마 안 되는데 어떻게 주일학교 하겠니? 그러면서 부탁을 하고 부탁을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목사님이 이건 아닌데 안 되는데 생각해서, 그러면 내가 너에게 아이들을 맡겨줄 수는 없고 신앙 연륜도 짧고 아직 청소년인데 어떻게 주일학교를 맡기겠냐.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런 주일학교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맡겼는데 반을 주지 않은 거예요. 반을 뭐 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대신 조건이 있는 거예요. 네가 주일학교를 채워라. 그래서 이제 디엘 무디 구두 점원 이 디엘 무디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너무 커서 나가서 길거리에 가서 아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하나씩 하나씩 섬기며 사랑하면서 일 년이 됐는데 이백 명이 된 거예요. 이 주일학교 아이들의 반이. 그러면서 폭발적으로 디엘 무디가 그 아이들을 사랑하고 그 아이들을 데리고 나와서 그 아이들에게 정말 성심성의껏 복음을 증거하는 디엘 무디라는 분입니다. 그래서 십구 세기에 미국의 가장 영향력 있는 어, 그리고 지금까지 어, 백오십 년 역사에 가장 위대한 복음 증거자가 된 사람이 바로 디엘 무디입니다. 디엘 무디는 평생에 매일 한 사람 이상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 날이 없습니다. 매일같이 복음을 증거했고요. 평생토록 사십 년 동안 그의 평생에 일억 명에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일억 명에게. 그리고 디엘 무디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이 백만 명 이상이 사람들이 디엘 무디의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근데 디엘 무디의 가장 약점 뭐냐면 초등학교 다니다 중퇴했기 때문에 어, 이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않아서 항상 그가 설교할 때나 말씀을 전할 때 틀리는 거예요. 뭐가 틀릴까요? 문법이 틀리고요. 그리고 설교 원고를 작성하면 그 설교 원고를 보는 사람들이 참 힘들어해요. 왜냐하면 철자가 틀리고 맞춤법도 틀리고 <laughs> 문법도 틀리고, 여러분 이것이 디엘 무디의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엘 무디는요, 자신의 문법의 약함이나 아니면 철자의 틀림이나 좀 부족한 것을 인정하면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는 초등학교밖에 나오지 못했고 또 말하는 데 있어서 저 많은 철자가 틀리고 문법도 틀리고 연약하지만 하나님 저를 사용하십시오. 그래서 정말 은혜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핑계대지 아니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굳건히 잡고 전 세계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 천팔백팔십이 년도에 디엘 무디가 영국에서 어, 말씀 초청을 받게 되었습니다. 천팔백팔십이 년에 미국, 영국의 가장 유명한 두 학교가 있잖아요. 옥스퍼드와 캠브리지 대학이 있습니다. 캠브리지 대학에서 이제 학생들을 위한 말씀 사경회, 일주일 동안 말씀 사경회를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디엘 무디가 미국을 떠나서 영국의 그 캠브리지 대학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이 캠브리지 대학에서 최초로 일주일 동안 말씀 사경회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캠브리지 대학에도 되게 큰 도전이고, 캠브리지 대학 이 총장님이 정말 이 학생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리라. 천팔백 년대 가장 산업혁명의 꽃을 피우는 시절에, 이성사회가 꽃을 피는 시절에 교회를 떠나가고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가고 이성적으로 하나님 믿지 않고 그 대학생들은 더더군다나 그렇죠? 지금처럼 많은 대학생들이 아니잖아요. 최고 똑똑한 엘리트들과 그리고 집안이 좋아야만이 그 당시에 대학을 갈 수 있는, 더더군다나 이 캠브리지 대학은 영국에서 최고의 대학이기 때문에 지성으로 똑똑하며 가정적으로 아주 부유한 사람들, 학생들만이 올 수 있는 그런 타고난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예수 믿는 것이 거의 부인되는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캠브리지 총장님이 정말 복음에 탁월하신, 정말 영적으로 감화시키는 디엘 무디 선생님을 초청하여서 일주일 동안 부흥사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디엘 무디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캠브리지 대학 학생들에게 전하기 시작을 합니다. 막 전하는데 캠브리지 대학 학생들이 디엘 무디의 말씀을 들으면 웃는 거예요. 발을 동동동동 굴면서 막 하면서 웃기도 하고 킥킥대기도 하고 막 그러는 겁니다. 그런데 디엘 무디는 그거에 연연하지 아니하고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전했어요. 그리고 놀라운 것은 뭐냐면 그 말씀이 끝나고 나서 한 학생이 디엘 무디에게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을 전하는데 너무나 문법이 틀리셨습니다. <laughs> 하면서 틀린 문법을 계속 적어서 이만큼 적어와서 디엘 무디 선생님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얼마나 무시했을까요? 캠브리지 대학생들이 정말 어, 엄청난 학생들이 그 당시에 오는 백오십 년 전이니까 정말 탁월한 중에 탁월한 거, 어, 집안 배경이 보통이 아니면 들어올 수 없는 학교에 이 아이들이 얼마나 저 자존심 세고 또 얼마나 대단한 아이들까요? 그런데 와서 말씀을 전하는데 문법도 틀리고 막 철자도 틀리고 그렇게 막 전하니 이 아이들의 생각에는 믿음이 충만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막 속으로 뒤집어지는 거죠. 디엘 무디를 무시하고 무시하고 무시하는 가운데 한 학생이 그렇게 막 써온 거예요. 무시하듯이 써온 거죠. 말씀을 전한다는데 왜 이렇게 틀립니까? 하고 오는 거죠. 근데 디엘 무디 선생님이 그 학생의 이야기를 잘 듣고 그러면서 유명한 얘기 이렇게 그 학생에 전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내 문법이 엉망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가 알고 있는 모든 문법을 동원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학생은 이렇게 잘 알고 있는 문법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디엘 무디는 초등학교 오 학년 나온 그것으로 나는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설교하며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당신은 나의 모든 것을 지적해 줄 정도로 그렇게 탁월한 그런 실력을 갖고 있는데 학생은 그 탁월한 실력을 갖고 하나님께 어떠한 영광을 돌리는 일을 할 수 있느냐, 하고 있느냐, 이게 반문한 거예요. 이 말을 듣고 이 학생이 너무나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어, 돌아가서 밤새도록 이 아이가 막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날 와서 디엘 무디 앞에 정말 잘못했다가 용서를 빌면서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나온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하게 되고, 그리고 일주일 동안 이 캠브리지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캠브리지 대학의 학생들이 지금까지 없었던 놀라운 부흥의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 일주일 지나고 나서 캠브리지 역사에 엄청난 대각성들이 일어나고 디엘 무디가 와서 일주일 동안 이 부흥사경이 끝나고 나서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비전을 세웠던 일곱 명의 학생들이 비전을 세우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다음에 보면 캠브리지 칠 인이라고 하는 학생들입니다. 여러분, 이 캠브리지 칠 인이라고 하는 이 학생들이 위대한 학생들이에요. 여러분, 이 캠브리지 칠 인들이요, 캠브리지 대학에 들어오는 우수한 학력뿐만 아니라 이 학생들이요, 백작 아들, 공작 아들, 그 다음에 뭐 그 당시에 잘 나가는 그 집안의 배경의 소유의 아들들이 캠브리지 칠 인 안에 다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학생들이 디엘 무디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비전을 세워서 하나님 앞에 헌신합니다.
그러면서 그 당시에 천팔백 년대에 정말 어, 비록 영국의 식민지로 전락한 영국, 인도 땅이지만 그 인도 땅을 향하여 가는 분도 있었고, 그러나 미지의 세계 중국 땅을 향하여 그 전에 지난번에 우리가 말씀을 보았던 허드슨 테일러라고 하는 분이 있었잖아요. 구두 수선공이었다가 하나님을 믿고 헌신하여 정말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계획하고 꿈꿨던 이 허드슨 테일러가 중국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중국 내지 선교회를 만들어서 중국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평생을 허드슨 테일러가 어, 섬겼어요. 그러니까 허드슨 테일러가 지금 가서 중국 내지 선교를 갖고 중국 땅의 죽음을 복음을 증거한다는 소식을 들었던 이 캠브리지 칠 인이 이들이 동일하게 함께 중국 땅의 복음을 증거하리라. 그들의 모든 그 출세의 길과 안락한 생각을 다 내려놓은 채 그들은 중국들을, 중국을 향하여서 중국 내지 선교회 허드슨 테일러와 함께 그곳에 들어가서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그들이 죽기까지 한 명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여섯 명의 이 캠브리지 칠 인이 중국 땅에서 그곳에서 영국에 돌아오지 않고 거기서 죽음을 당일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했던, 여러분 이들에게 영향을 주었던 것이 바로 디엘 무디 선생님이었습니다. 여러분 디엘 무디의 영향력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디엘 무디는요, 나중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여기 잠깐 여기 있는데, 제가 학부 때 제일 가고 싶었던 학교가 디엘 Bible Institute라고 하는 무디 신학교였어요. 왜냐하면 왜 가고 싶었을까요? 이 학교는 모든 학생이 장학생이에요. 장학생. 저 역대 만 오천 명의 학생들이 장학생입니다. 그 어떻게 될까요? 사립인데요. 여러분 이 디엘 무디 이 성교 디엘 무디 성경학교요. 디엘 무디가 만들었던 성경학교 출신들의 목사님들이 백오십 년 가까운 시간 동안 미국 역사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수많은 목사님들이 여기서 배출되는 거예요. 성경의 절대 무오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학교. 그래서 그 영향력을 받은 교회 성도들이 여러분 다 기부를 하는 거예요. 그 기부를 통해서 만 오천 명의 학생들이 죽을 여기 평생 저 졸업할 때까지 장학생을 장학금을 받으면서 학비가 없으면서 그렇게, 그래서 이 디엘 무디가 세웠던 무디 성경학교가 영향력을 지금까지 시카고에서 영향력을 미국 전역에 끼치는 학교로 지금 잘 발보듬하고 자리매김하고 세울 때부터 지금까지 그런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디엘 무디가 영향을 끼칩니다. 그랬을 때 디엘 무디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증거할 때요, 천팔백칠십구 년도에 작은 교회에서 작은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목회했던 분이 계세요. 프레드릭 마이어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 프레드릭 마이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전하다가 지친 거예요. 작은 교회에서 참 힘들고 어렵고 어려운 가운데 아, 정말 이제, 이제 목회를 그만둬야 되나 하는 마음 가운데 있었다가 디엘 무디의 집회를 참여했고 디엘 무디가 말씀을 전할 때 성령님이 그 안에 강력한 임재와 함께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프레드릭 마이어가 다시 용기를 얻고요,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목회를 전념하면서 그가 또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프레드릭 마이어가 쓴, 참 오래되신 분이잖아요. 근데 아직까지도 미국의 많은 그 프레드릭 마이어가 쓴 책과 그리고 프레드릭 마이어가 쓴 설교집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됐어요. 이 프레드릭 마이어가 그 이후에 유명한 신학자가 되고 설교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뿐만 아니라 신학을 움직이는 참 귀한 어, 프레드릭 마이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무디 선생님의 이 말씀을 들으며 한 영혼이 변화되고 한 영혼의 그 비전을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렇게 된 것이죠. 그리고 프레드릭 마이어가 무디 성경학교에 와서 이제 또 말씀을 증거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때 무디 성경학교의 가장 뒷자리에 채플실에 앉아 있었던 윌버 채프만이라고 하는 분이 이 프레드릭 마이어 말씀에 감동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복음 전도자가 되겠다는 소망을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윌버 채프만이 와이엠씨에이에, 그죠? 와이엠씨에이가 생긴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을 때 이제 와이엠씨에이, 미국의 와이엠씨에이의 목회자가 됩니다. 그래서 와이엠씨에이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사회개혁을 운동하면서 많은 사회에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 데 있어서 이 윌버 채프만 목사님이 큰 영향을 감당합니다. 그 윌버 채프만 목사님이 이제 와이엠씨에이 간사를 뽑으려고 할 때 이제 사람들을 보셨어요. 그때 미국 프로야구 출신이었던 저 어, 빌리 썬데이라고 하시는 청년이 어, 와이엠씨에이 간사로 이렇게 지원합니다. 그래서 어, 이 윌버 채프만이 그와 함께 할 때 윌버 채프만의 말씀을 들으면서 빌리 썬데이가 큰 감명을 받아요. 그리고 이 빌리 썬데이도 하나님 앞에 내가 복음을 증거하는 인생을 살아야겠다 그렇게 결단하고 어, 이 빌리 썬데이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저 프로야구 출신이었던 이 빌리 썬데이가 말씀을 증거하는데 그 자리에 함께 참여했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있는 것처럼 모르드카이 햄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그 말씀 집회에 함께 참여를 해요. 그리고 말씀 집회에서 성령께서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비전을 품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모르드카이 햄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또 복음의 증거자가 되기로 결심하고 그리고 이제 복음 증거자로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이 모르드카이 햄도 하나님 부흥 집회를 열어가면서 열심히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걸 부흥 집회를 참여하려고 할 때 이 샬롯에서 말씀을 증거하는 집회를 가지려고 하는데, 야, 빌리 프랭크라고 하는 한 고등학생이 이 집회를 방해하려고 이제 그곳에 왔어요. 그래서 아, 얼마나 하나님 싫었으면 집회를 방해하려고 할까요? 그래서 이제 고등학생인 빌리라고 하는 이 청년이 빌리 프랭크가 이 말씀 집회에 참여해서 이제 그 집회를 방해하려고 참여했는데 놀랍게도 햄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마음 가운데 감동이 되고, 아, 이 집회에 참여했었던 고등학생이었던 빌리 프랭크가 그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빌리 프랭크가 후에 그 유명한 빌리 그레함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는 빌리 그레함이 되는 거예요. 이런 빌리 그레함은 가장 이십 세기에 가장 위대한 복음 증거자잖아요. 그래서 천구백구십삼 년 한 해에 이백삼십만 명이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설교를 하고요. 그리고 그가 평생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이 전 세계 이십이억 명의 사람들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설교와 복음 간증과 전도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전 세계의 수백만 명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저 멀리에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 위대한 사람들을 이야기하면 아, 그 사람들은 뭐 디엘 무디니까 십구 세기에 그 미국 사회를 움직이는 영적 지도자가 되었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처음에 그의 가정부터 시작하여 그렇게 그 일생을 잠깐 소개하느냐? 그 내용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별반 다를 건 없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때로는 지혜가 많은 사람, 지혜가 없는 사람, 돈이 많은 사람, 돈이 없는 사람, 좋은 학력의 소유자, 없는 학력의 소유자, 저 어떤 사람이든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성령께서 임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면요, 우리가 환상을 보게 하시고 비전을 보게 하시고 꿈을 꾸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예요. 그래서 아내가 저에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제 설교 때는 잘 우리 성도들 잘 칭찬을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성도들에게 관심이 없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다. <laughs> 제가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칭찬을 하자. <laughs> 칭찬을 하자. 아, 여러분, 항상 제가 잘 얘기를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의 관심이 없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laughs> 마음 가운데 막 그 항상 마음에 기쁨이 있고요. 아, 아이들을 보면서 우리 성도님 여러분을 보면서 막 기쁨이 있어요. 그러면서 기도해요. 이번 주에도 보면 우리 김옥순 권사님 오셔서, 저 우리 박현수 집사님 오셔서, 김진 집사님 오셔서, <laughs> 이분재 집사님 오셔서 어, 주일을 위해서 이렇게 음식을 하고 또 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감동이 돼요. 감동이 돼요. 왜냐하면 헌신하잖아요.
아, 우리가 먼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마음들, 믿음의 마음들을 주니까, 아, 우리 성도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렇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 앞에 헌신할까 오시잖아요. 그렇죠? 지난주에도 권사님 참 나무를 만드시는 얼마나 귀해요. 그렇죠? 우리가 귀하잖아요. 우리 우리 김승현 집사님 보면 주일학교 우리 부장님으로서 아이들에게 있는 돈 없던 뭐 남들이 생각하던 없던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침 일찍 와서 반주 연습하고 와서 또 아이들의 간식 주는 이게 쉬운 건 아닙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한다는 건 쉬운 건 아니고, 어제 친정에 갔다 오셔 <laughs> 어머니께 갔다 오셨는데 밤늦게 와서 야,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침에 피곤할 텐데 와서 연습하고 연습하고 좀 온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게 수요일 보세요. 수요일. 아, 우리 그냥 유미하고 함께 <laughs> 우리 집사님이 어, 수요일 날 정말 부흥회 같았어요. 너무 많은, 제가 온 중에 가장 많이 부흥회 왔어요. 안창규 집사님 그냥 와서 뜨겁게 <laughs> 기도하고, 안집사 오시면 목소리가 달라져요. 막 부흥 소리가 달라지니까요. 얼마나 얼마나 크고. 우리 주일학교 유초등부 선생님들 보세요. 아침에 오기 쉽지 않잖아요. 정말 교회를 꾸미기 위해서 김 집사님 얼마나 아침에 이렇게 물을 뜨는 <laughs> 임양 집사님 보면 좀 마음에 감동이 되잖아요. 감동이. 여러분의 한 분 한 분 다 하면 몇 명 안 되니까 다 이름 부르시니까 자, 여기까지 끝내고 <laughs> 나머지 안 부르신 분도 아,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셔서 이게 얼마나 큰 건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아침에 오면 새벽에 오면 항상 불이 켜져 있잖아요. 이 모시기 뭐 <laughs> 집사님이 매일같이 일찍 오셔서, 그렇죠? 엄청난 일들을 감당하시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크나, 그렇죠? 이재근 집사님 아침에 일찍 오셔서 새벽을 깨우신다는 것, 추울 때 먼저 불을 온풍기를 켜고 한다는 것, 이런 자체들이 여러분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이 뭐냐면 우리 마음 가운데 선한 마음들을 성령님 주세요. 성령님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서 나갈 것인가 고민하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각할 수 있는 꿈들을 주시는 거예요. 자꾸만 생각을 주세요. 그러면 무엇을 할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막 이렇게 생각이 나가면요, 하나님께 막 헌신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을 생각하고 교회를 생각하면 막 생각이 나잖아요. 야, 이번 주에 뭘 할까? 음식도요, 매 셀마다 얼마나 힘들어요. 사실은 좀 막 하잖아요. 우리 이제 남성 성도님들이, 남성 셀들이 이제 설거지를 좀 해야 되는데, 집에서도 하시지만 교회에서도 하셔야 되는 거죠.
이 헌신하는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게 음식을 생각해도 여러분 생각 없으면 이번 주에 우리 성도들에게 무슨 음식을 할까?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매일같이 오늘 뭐 먹을까? 우리 예수님은 고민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사실 우리가 제일 고민이 뭐냐면 오늘 뭐 먹을까? 오늘 어떤 음식을 해야 될까? 맨날 똑같은 음식 할 수도 없고 반찬을 쟁여놔도 이 녀석들이 잘 먹지도 않고 저, 저희 아이들도 반찬을 안 먹어요. 그러니까 주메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뭔가를 매일같이 만들어야 돼요. 반찬을 이렇게 놔도 안 건드려. <laughs> 가지고 나와서 뭐 반찬을 김치를 먹던지 뭐 콩나물을 먹던지 뭔가를 해놓으면 그래도 이 며칠은 가잖아요. <laughs> 가지고 꺼내 먹어야 되는데 안 먹으니까 뭔가 메인을 하나 만들어야 되면 매일같이 뭘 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오늘 말씀 자체가요, 성령이 우리의 비전을 주시는데 비전은 너무 크고 위대한 게 하나님의 비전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소중한 비전과 꿈들을 주시면요, 무엇인가 하나님을 위해서 나아가게 되죠. 우리 권혁중 성도님 보면 좀 대, 마음에 되게 어, 감동이 돼요. 주일학교 아이들 여름 성경학교나 이런 거 보면 보이지 않게 뒤치다꺼 되게 <laughs> 잘하잖아요. 뭔가를 만들어가요. 다 잘하세요. 그런 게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이런 김종정 성도님 여기 여기 계셔서 아내와 함께 우리 조시사님과 주일 예배 참석하고 함께하는 건 쉬운 게 아닙니다. 성령의 마음이 없으면요, 성령께서 보이지 않게 내가 믿음이 없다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어느 순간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마음 가운데 감동을 주고 기쁨 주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이 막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신경림 집사님도 수요일 날 이제 계속 나오셔야 돼요. <laughs> 나오셔서 <laughs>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나가시는 우리 집사님. 여러분 모두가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우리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이 뭘까 찾아가셔야 돼요. 그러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이 찾아오시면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한 가지 한 가지 큰 일이 아니라 작은 일을 시작할 때, 그 작은 일을 시작할 때 계단처럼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서 하나님의 위대한 것들이 나를 통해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한 꿈을 향해서 달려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위대한 일들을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힘을 주셔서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요, 경험을 통해서 확신이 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한번 잠깐 같이 기도드릴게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저에게 비전 주십시오. 하나님 소